네, 안녕하세요. 리본공주의 맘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 애기들이나 어머님들이나 머리를 올렸을 때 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오늘은 조금 이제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거니까 찬찬히 보시면 어, 머릿속에 넣기가 좀 편하실 거예요. 어, 이 작은 꽃잎은 어, 일전에 제가 우리 어, 올릴 작품 할 때 했던 거라서 눈여겨보시면 검사하실 수 있으시고요. 어, 이것도 아마 보실 수 있는 그런 어, 꽃봉오리입니다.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찬찬히 따라오세요. 아, 여기에 있는 요 잎은 어, 항상 만드는 그 이 점 오, 이 점 오고 길이는 즉 오늘은 육 점 오까지 나갈 겁니다. 조금 이제 커야 돼서 육 점 오까지 어, 가서 제가 잎을 만들도록 하고요. 이렇게 갈 겁니다. 그리고 어, 작은 꽃잎은 어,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 개는 제가 만들어 왔으니까 아, 두 개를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세 개, 꽃봉오리 세 개는 제가 만들어, 지금 만들어 놓고 조금 이제 핀에다가 입혀야 돼서 미리 작업을 좀 해야지 시간이 좀 단축이 될 것 같아서 아, 제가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핀은 이제 이 핀으로 갈 거고요. 어, 올릴 때 작은 꽃송오리는 이제 진주로 올릴 겁니다. 올리고 이건 이제 안에 꽃 씨앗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끈이, 어, 철사가 필요합니다. 안에 들어갈 철사가. 그래서 이제 이게 있어야 돼서 이거 준비했고요. 어, 꽃잎은 이제 작은 꽃잎이니까 일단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여유 있게 커팅을 하십시오. 이게 지금 너무 적어서 손에 이렇게 잡기가 굉장히 처음 하시는 분들 조금 힘드니까 조금 여유 있게 커팅을 하세요. 그래서 여분은 이제 커트를 해서 자르시면 되니까. 예.
이거는 제일 기본 패턴입니다. 어디 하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본 패턴이니까 그건 항상 머리에다가 두시고 그거부터 시작이 되는 거니까는요. 한 번 더 이렇게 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 부분이 중심선이 맞아지도록 해놓고 이쪽에다가 커팅을 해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커팅을 갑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다섯 개 작은 꽃송이는 만들어졌고요. 이제 큰 꽃송이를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오 센티미터예요. 기본이 되는 오 센티미터. 이거는 이제 옷을 그날 뭐 화이트를 입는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는 위에 머지 꼬지를 조금 화려하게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컬러감이 있는 걸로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꼭 어, 어떤 색깔을 해야 된다 생각하시면 복잡해지니까 그날 옷하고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기본 일 번 패턴에서 여기에 삼분의 일 지점 되는 곳에서 접어주셔요. 이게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삼분의 일 지점 되는 곳에서 이렇게 뒤쪽으로 접어주세요. 뒤쪽으로 접으시면 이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뒤쪽 부분에 글루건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음. 이 고정시키는 게 조금 힘들 수가 있으니까 너무 이제 급하게 하시려 그러면 글루건에 또 손을 다칠 수가 있으니까 천천히 하시고요. 그 모양은 이 모양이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가시고 또 하나 해볼게요. 이거를 편집을 하면은 우리 선생님들이 못 따라오세요. 그래서 일부분은 제가 만들어 놓고 나머지 부분을 가지고 지금 찬찬히 하는 거니까 보시기에는 조금 편하실 거예요.
제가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편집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는 건지를 모르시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냥 편집을 안 하고 어, 리얼로 그대로 가는 걸로 제가 컨셉을 잡았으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한 번, 두 번, 두 번, 세 번. 세 번 하면 기본 제일 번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잡으시고 이 부분을 이렇게 커팅을 해주세요. 절반 정도 하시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절반 정도 하셔서 글루건으로 이 부분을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세요. 음, 이 모양이 나왔습니다. 뒷부분은 이렇게 나왔고요. 예, 이렇게 세 개가 나왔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세 개를 꽃 봉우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루건을 이쪽 이 부분에 이분의 일 지점에만 글루건으로 이렇게 쏴주세요. 이렇게 쏘시고 이쪽, 이쪽에 여분에 있는 이 부분을 여기다 이렇게 다 올려주세요. 그 부분에다가 그렇게 하면은 이제 네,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다가 글루건을 올리시고 이렇게 올리시면서 씨앗하고 같이 같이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 부분에 글루건을 쏘시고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하셔서 접촉이 마무리되도록 그렇게 잡고 계시면 굳어져요. 이제 이 모양을 안에 이제 꽃 봉우리를 만들어서 장미를 들어가도 모양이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제가 이제 잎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에다가 이 꽃을 안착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요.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 고정 부분은 안쪽에다가 고정할 부분을 글루건을 넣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본인이 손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이제 꽃봉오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어, 여기에다가 이제 만들어 놓은 이게다가 이렇게 가는 걸로 해서 연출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어, 난이도가 있고 조금 복잡해서 어, 꽃은 제가 미리 만들어 왔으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이제 머리 모양이 어떠냐 따라서 방향은 이제 마음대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꼭 어, 어떤 방향으로 일직선으로 돼야 된다는 것도 아니시고 본인이 어떤 쪽으로 머리가 있는지에 따라서 꽃 모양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 모양은 본인이 잡아주시고요. 어, 이렇게 해 놓으시고 어, 작은 이제 꽃잎을 제가 한, 해보겠습니다. 이 작은 꽃잎은 지금 굉장히 적기 때문에 손에 이렇게 잡고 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어, 하는 방법을 보여드려 볼 테니까 그대로 하시면 돼요. 유리 조각이나 안 그러면 이렇게 의상 공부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고정하는 무거운 납덩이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걸 밑에 두고 하시면 어, 조금 이제 빨리 굳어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걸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부분이 굉장히 차기 때문에 이게 건조가 또 빨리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가시고 그 다음에 긴 줄을 가셔서 여기다가 앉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글루건이 굳고 난 이후에는 칼로 가지고 이렇게 살짝 떼주세요. 그러면은 깨끗하게 이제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세 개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앉히는 부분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안짝할 때는 이 철사를 가지고 어, 마무리를 지을 텐데, 네, 이렇게 갈 거예요. 어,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는 어, 작은 꽃송이를 이 부분에다가 제가 앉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앉히고요. 그 다음에 예, 이렇게 앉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꽃잎을 이쪽에다 이렇게 앉히겠습니다. 예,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끝부분은 이렇게 절개를 하셔가지고 글루건을 한번 이렇게 고정을 했어요. 네, 네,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셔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 이 모양은 아, 본인들이 어떤 용도에 이제 핀을 쓰실 건지 따라서 어, 모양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머리 핀으로 어, 한번 해봤고요. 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찬찬히 다음번에 또 이쁜 것 가지고 제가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